우리가 헤어지는 이유는 너 칠십 퍼센트, 나 삼십 퍼센트, 그래서 헤어지는 거야. 한문철이세요? <laughs> 과실이 칠 대 삼? 오늘은 여러분들 저혈압 치료하는 날입니다. 왜 예전에 그거 굉장히 유행했었잖아요. 이상형 월드컵.
김응수 대 김의성. 아, 싫어 나. <laughs> 아, 둘 중에 한 명 골라야 돼.
여러분들이 멘트를 보고 이게 더 최악이다 라고 하시는 거를 채팅창에다가 적어주시면 일 등 뽑힌 분한테 치킨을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진짜 겁나 많이 왔어요. 저는 그걸 보면서 아, 우리 구독자분들이 적어도 모쏠은 아니구나. 어지간히 연애를 정말 많이 했었구나. 다행이지 뭐야.
네, 가볼까요? 일단은.
딴 사람 만나보고 다시 연락해도 돼? 이분 같은 경우는 저는 정말 솔직하다. 더럽게 솔직하다. 솔직히 딴 사람이 생긴 거잖아. 간을 보는 거잖아요. 심지어 헤어지자, 저 사람한테 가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어 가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. 대놓고 보험이라고? 그치, 저런 건 종신보험이지. 두 번째로 <laughs> 머리는 너라고 하는데 마음이 너가 아니래. 이분은 최소 정육점 사장님이죠. 어디 마장동에서 나오신 거야. 사람이 부위별로 엠바시를 다 잡고 있는 거예요. 왜? 콧구멍은 아무 말도 안 하디? 귓구멍은 아무 말도 안 하디? 자기 안에 내가 너무도 많은 거야. 조성모세요? 자, 여러분 일 번, 이 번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채팅창에 적어주시면 토너먼트식으로 한 표 <laughs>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몸뚱이에 부위별로 하는 거는 성의라도 있지. 딴 사람 만나보고 연락해도 돼. 이거는 이거는 너무하지 않아요? 아, 지금 채팅창 일 번으로 도움이 오케이, 그러면은 자, 이 번 분 떨어뜨릴게요. 내가 이 디엠 처음에 보고 어? 이게 뭐야? 이게, 이게 무슨 말이야 했던 건데, 나한테 헤어지자고 해봐. 이건 진짜 성의 없다. 자기 입에서 이 구멍에서 나쁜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 헤어지자 말은 솔직히 좋은 <laughs> 말은 아니니까. 아, 강아지자고 포도 헤어지자고 해봐. 이거야? 이 수준이야? 연병 뭐 욕하면 안 돼. 감정이입하면 안 돼요. 이분이 더, 아 그래? 나한테 헤어지자고 해봐보다 이게 더? 둘 다 짜증나요. 그래도 일. 아, 요거는 조금 현실적이다. 내가 일하느라 너한테 신경을 못 쓸 것 같아서 지금 내 상황이 좀 그래. 어, 이 말은 솔직히 저도 누군가에게 해본 적이 있는 <laughs> 멘트입니다. 어, 나는 이거 이찬승 선생님이 지금 이걸 보고 있다는 게 가장 소름 끼치는데 <laughs> 이 얘기는 근데 한 번씩 해본 적 있지 않아요? 헤어지자고 하기 뭐 큰 이유가 <laughs> 있지는 않은데. 물론 진짜 그때 내가 되게 상황이 안 좋긴 했어요. 회사 생활로 되게 바빴고. 윤희님 말이 맞은 것 같아요. 신경 쓰기 귀찮아라는 말을 조금 이제 봉다리에 담고 포장지를 조금 돌려가지고 할 때.
아니요, 없는데요?
일 번이라고. 오케이. 그 다음은 <laughs> 나, 나 이 말도 해본 적이 있는 것 같다. 어머 뭐야? 나 쓰레기였던 거예요? <laughs> 잠시 우리 서로 시간을 갖자. 마치 여지까지는 시공간이 열려서 시간이 가지 않았던 것처럼. 근데 이 말은 제가 들어도 받고 뱉어도 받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들어보지 않았어요? 조용히 하고 일 번이라고요?
오케이. <laughs> 언니 연애 왜 이렇게 많이 했어요? 어, 그렇지 않아요. 오피셜로 세 번밖에 못 해봤어. 무슨 소리야. 세 번의 연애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세 번의 연애 끝에 이찬승 선생님을 만난 거죠. 자, 여러분 강력한 게 하나 나타났어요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일 번 이깁니다. 야, 꺼져. 진짜 이거는 싸가지가 없다. 내가 왜 이런 새끼들을 만난 건가? 너무 환멸올 것 같은데. 여러분 야 꺼져랑 나 다른 사람 만나보고 다시 연락해도 돼. 그래도 일 번이에요? 진짜? 하긴 이거는 뭔가 나를 너무 하대하는 느낌은 든다. 그죠? 야 꺼져가 진짜로 꺼졌습니다. 어, 근데 죄송합니다. 야 꺼져를 디엠으로 보내주신 선생님 저한테까지 꺼져 얘기를 듣고 탈락이라는 거지 꺼지라는 건 아니었어요. 죄송합니다. 넌 연애할 여자는 아니고 결혼해야 할 여자인 것 같아. 팔 년 정도 후에 만나자. 팔 년 keeping 괜찮겠어? 어, keeping이라는 단어를 써도 될까요? 팔 년 후에 만나자. 팔 년 예약제. 언니 <laughs> 일 분 일 사과라고? 미안해. 내가 그냥도 많이 들어본 얘긴데 이 얘기를 많이 들으셨다고요? 아, 지금 처음으로 일 번을 이기는 올라가자 칠 번이라고. keeping 가자고. 드디어 <laughs> 우리 일 번 선생님이 가고 칠 번 팔 년 keeping이 올라왔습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내가 이분은 디엠, 디엠을 봤는데 개를 키우는 사람이니까 이 디엠을 보고 너무 빵 터진 거예요. 좋은 오빠 동생 하자. 가끔 산책하자. 이렇게 보낸 거야. 개야? 어? 뭐 유기견 봉사활동 나왔어? 건강 전도사라고? 아니 그래서 이걸 보는데 아 이게 저분한테 혹시 우리 집 포도 산책을 부탁을 해도 되는 건가? <laughs> 이거 약간 비등비등이죠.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지. 칠 번이에요? 아 그래도 keeping이 이겼어요. 자, 칠 번 팔 년 후에 만나자가 이겼습니다.
갑자기 마초님께서 현차 팔았수? 아직 산 금액이 오지 않아서 현대차는 팔지 않았어요.
그 다음 분은 좀 길게 보내주셨어요. 별안간 잠수 이별 후 새벽 네 시에 홍대온이 네 생각이 난다. 요러고 왔대요. 새벽 네 시에. 자니? 이것도 아니고. 제가 봤을 때 물론 저는 클럽 죽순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자세한 내용은 전혀 알지를 못하지만 홍대에서 이제 요거 하고 할 거다. 오호! 요거 하고 들어갈 때 아무 성과가 없어서 카톡을 보낸 게 아닌가. 찔러보기라고. 그렇지. 이건 백 퍼센트 찔러보기지. 칠 번이 훨씬 빡세다라고 지금 채팅창에 올라왔기 때문에 팔 년 keeping이 올라갔습니다. 자, 그 다음 분입니다. 근데 이 말을 남자분이 했는지 여자분이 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? 웃은 거 아니에요? 우리가 헤어지는 이유는 너 칠십 퍼센트, 나 삼십 퍼센트, 그래서 헤어지는 거야. 한문철이세요? <laughs> 과실이 칠 대 삼? 블랙박스 돌려본 거야? 확실해? 칠 대 삼 맞아? 오 대 오 아니야? 누가 오야? 지분 가스라이터라고. 토탈 가스라이팅이야. 어? 이거는 지금 한문철 선생님이 나오셔야 돼요. <laughs> 자, 올려주세요. 자, 팔 년 keeping이냐 한문철이냐. 아무, 저 너무, 어머, 너무 유튜버 이름을 제가 뚝 얘기했죠. 한문철 선생님 이별이냐 팔 년 keeping이냐. 지금 댓글 난리 났어요. 칠과 한문철 선생님이 싸우고 있습니다. 지금 채팅이 칠 대 삼으로 갈리고 있어요. 어?
어, 나 미쳤나봐. 지금 왜 남의 이별을 듣고 행복해하는 거야? 여러분, 성악설을 믿으세요? 저는 오늘부터 믿어야 되는 건가? 아, 칠 번이라고. 자, 그래도 팔 년 keeping이 이기는 걸로 한문철 선생님 탈락입니다. 자, 다음 분입니다. 와, 이거 싹 어, 욕할 뻔했어. 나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. 네가 잘 되길 응원할게. 뭐야, 응원 단장님이야? 양다리였던 거야? 아, 그치. 어, 그러니까 그러네. 양다리인 거네. 아, 십일 번 가자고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팔 년 keeping이 드디어 떨어졌습니다. 이것도 약간 결이 비슷합니다. 내가 만약 결혼이란 걸 하게 되면 너랑 하게 될 거야. 그리고 일 년 뒤에 딴 여자랑 결혼함. 이거는 근데 제가 볼 때 십일 번보다 약간 약합니다. 왜냐면은 그 후로 일 년은 그래도 만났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그 마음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십일 번 아직까지 일 등으로 올라가면서, 여러분들 이거 들으면 조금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빨개콘으로 사연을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셨던 분이기도 한데, 상견례를 하고 열흘 뒤에 이렇게 말을 하고 헤어지자고 했대요. 권태기인가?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. 이거는 헤어지는 게 아니라 파혼 아니에요? 어, 지금 닭살 돋았어. 열흘 전에는 권태기가 아니었고? 뭔 얘기야. 어, 뭔가 혹시 상견례 때 무슨 이슈가 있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이분은 조금 궁금하다. <laughs> 갑자기 수박이가 응원당자인데 어반자카파. 아, 그치. 어반자카파 그 노래에 그게 나오죠. 널 사랑하지 않아. 운 좋네 복권 사세요. 아, 그렇지. 물론 상처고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가 더 낫다라고 본다면 당연히 이혼보다 파혼이 낫기 때문에 현실적인 분이 나왔어요. 결혼식 계약금 걸었으면 십삼 번 승. 자, 지금 자카파와 십일 번이 싸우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비등비등해요. 정신적으로 피곤한 십삼. 오케이. 그러면은 지금 십삼 번으로 할게요. 자, 그 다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걸 웃음이 안 되는데 멘트가 너무 후진 멘트가 그 다음 게 있어가지고, 아, 이건 연기가 약간 필요한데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만날 땐 두 사람이 손을 잡아야 시작되지만 헤어질 땐 한 사람만 놔도 헤어지는 거야. 아니, 이 말을 하고 싶어서 헤어지자고 한 거 아니에요? 내가 봤을 때 이분은 최소한 드라마를 한 골백 번 보신 분이에요. 명언 제조기. 이분은 적어도 멘트를 준비를 한 거야. 최소 못해도 거울 보면서 연습했다. 적어도 씻으면서 아, 이거 말 어떻게 하지? 아, 만날 땐 두 사람이 손을 잡아야 되지만 헤어질 땐 한 사람만 놔도 헤어지는 거야. 그래도 예의가 있다. 리허설은 한번 갈긴 거잖아. 십삼 번이에요? 오케이, 십사 번. 명언 탈락입니다. 아, 이 말은요, 헤어지면서도 그렇지만 싸우면서도 진짜 많이 듣는 얘기예요. 십오 번 선생님. 그래서 뭐 어쩌자고. 나 약간 피티에스디라 그러나? 아, 살짝 온다. 오빠 진짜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아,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. 나 많이 들어봤어. 아, 귀여워요, 체리님? 아, 요거 그냥 소스야? 아, 십삼 번이에요. 오케이. 탈락. 십육 번 선생님입니다. 넌 콜라 같은데 가끔씩 사이다가 마시고 싶어. 아, 너 창피해서 눈을 못 뜨겠어. 이거 뭐야? 너 진짜 이빨 삭고 싶어? 역류성 식도염 걸리고 싶어? 진짜 이런 말을 밖으로 뱉는 사람이 있어? 중이병이라고. 그러니까. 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? 다들 이별 멘트 <laughs> 연습하냐고. 아, 십삼 번이에요? 오케이. 자, 탄산은 뚜껑을 열어두면 꺼진다. 좋았다면 경험이고 나빴다면 추억이야. <laughs> 아이씨.
아, 난 그것도 궁금해. 과연 이 멘트를 듣고 대답을 뭐라고 했는지. 정답! 경험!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그치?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. 틀린 말은 아닌데 맞는 말이지. 참 맞는 말. 안타깝게도 우리 조경나추 선생님은 탈락입니다. <laughs> 십팔 번. 너 이제 네 자유를 찾아가. 힙합 비둘기 선생님이세요? 어, 노비 is free라고. 데프콘 탈락. <laughs> 나 바프 찍어야 되는데 맛집만 찾아다니잖아. 괴롭다. 헤어지자. 이거는 젊은 친구분이 확실합니다. 이게 뭐 운동을 물론 좋아하시는 분이면 그럴 수도 있, 있긴 하겠지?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? 잘 모르겠어요. 요즘 친구들의 감성을 모르기 때문에. 자, 십삼 번이 일 등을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십 번 이분 같은 경우는 상상하면서 여러분 들어주세요. 어제 술 처드시고 차고 오늘 또 참. 차면서 뭐라고 했냐? 나 같은 새끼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. 나 바빠서 너랑은 못 만나. 바쁘다면서 왜 두 번이나 차? 어? 전날 술 먹고 전화해서 차고 그 다음날 또 체크해가지고 차는 사람. 알코올성 치매라고? 이거는 너무 양아치야. 때린 데 또 때리는 거잖아. 아, 그래도 십삼 번이에요? 알았습니다. 이십일 번 카카오 협회에서 나오셨나봐요. 너 차단한다. 이러고 바로 차단 갈기셨대요. 이거는 잠수 이별이라고 하기에는 잠수함을 보여주긴 했어. 아, 그래도 십삼 번이에요? 오케이. 이러니까 내 카카오가 안 오르지. 여러분들 드디어 이십이 번 박원 노래 있죠?
아, 우리 편집자님 이거 편집하실 때 박원 노래 한 이 초 정도만 넣어주세요.
안 될 것 같아. 널 사랑하지 않아. 이렇게 말을 하고 <laughs> 헤어졌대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바람났었던 거라고. 자, 이거 어떻습니까? 헤어질 때 여기다가 마이마이야 뭐야 라디오 하나 들고 와서 잠깐만 나 할 말 있어. 잠깐만 있어봐봐. 안 될 것 같아. 널 사랑하지 않아. 뽀금까지 준비해서 헤어지자고 하시는 분, 세기의 대결입니다. 자, 가수와 가수가 붙었습니다. 어반자카파냐, 지극정성 박원이냐. 애쓴다. 그 정도면 헤어져줘. 아, 합격이에요? 합격 목걸이 걸은 거야? 그래도 십삼 번이에요. 자, 박원이 어반자카파를 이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약간 조심스럽습니다. 왜냐면은 유튜버로서 건드려서는 안 될 몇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종교거든요. 하나님께 배우자 기도를 했는데 너가 배우자가 아니라고 답을 주셨어. 하나님, 아유 아버지 바쁘십니다. 이런 거 응답까지 주셨어요. 근데 저는 종교를 존중을 해요. 근데 이것도 존경해야 될까요? 할 말이 없네. 하나님께 배우자 기도를 했는데 너가 아니라고 답을 주셨어. 응답하라. 일구팔팔처럼. <laughs> 아니, 이게 종교라서 이게 뭐 할 말이 없는데 너무 할 말 다 했나요? 그래도 십삼 번이에요. 오케이. 마지막입니다. 제가 왜 이거를 마지막으로 남겨놨겠습니까? 제 기준에서는 이게 너무 강력했어요. 여자로서 매력이 없어. 네가 여자로 안 느껴져. 자, 강제로 중성화를 해주신 분. 이게 사람을 마지막까지 약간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말이잖아요. 그럼 뭐 뭐였어? 남 대 남이었어? 아, 이거 빡세다. 그쵸? 너무 힘들다. 또 감정이입했어 우리 애기들.
이십사 번은 자존감이 개빡세게 내려치긴 하는데 십삼 번 너무 주변에 해명하게 만들어야 돼요.
그치.
상견례까지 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좀 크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. 제 눈가락에는 십삼 번이 좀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십삼 번으로 하고 이분은 제가 축하는 아니죠. 축하는 아니고 애도를 드리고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아줌씨 권감각이었습니다.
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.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.